이 야밤에 또 뭐 먹으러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나오래 가지고 오늘은 보고 좋은 차 한번 제가 운전해 가지고 뭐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되는데 키 한 개 더 있는데.
자리는 좋네. 바로 앞에. 안 열린나?
잘 닫아.
잘 닫아야지.
키를 무선 충전되거든. 그 위에 네모 판때기에.
어디 네모 판때기 있노?
요 앞에 여기 이게 충전되는 거야. 그냥 올리면 그 약간 앞으로 당겨봐봐.
아, 이 그냥 올려놓으면.
파란불이 옆에 들어오지?
파란불이.
보이지?
그 위에 얹어놓으면 되나?
전화기도 그거다 올리면 충전되거든.
자동으로?
응.
신기하네. 아이고, 금이가 좋은 차 타고 있으니까 <laughs> 멋져 보이네. 어?
원래 멋진 거야.
연예인처럼 그래 보이네.
원래 예쁜 거야. 원래 멋지고, 어?
역시 차가 사람을 달리 보이게 합니다.
원래 그런 거라고.
제가 캐나다에서 구닥다리 차 타고 다니면 제 마음도 많이 <laughs> 구닥다리가 되고 <laughs> 좋은 차 타면 자기 또 마음도 좀 더 럭셔리하게 바뀌고 다 그렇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배고프다니까.
오늘 생각보다 별로.
아니 원호하고 밥 안 먹었거든.
아, 아,
그러니까 빈스킹 거기 가갖고 토스트라도 먹어볼래?
아무 때나 보시지.
그래, 한번 맛보자, 토스트.
어, 먹어보자. 언니가 하도 맛있으니까.
그래. 토스트 사러 가가지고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에서. 안 올리죠? <laughs> 안 올려야 정상입니다. 올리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런 차에. 아유, 또 뭐 요 설빙 먹으러 오자 해가지고 또 안 좋은 차 타다가 요즘 갑자기 좋은 차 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설빙에서 빈스킹 토스트를 먹어보다. 어머, 많이 사왔네.
아, 이거는 어린이 그거다.
오, 이게, 오, 이거 열어봐라.
니가
언니 이게 체크돼 있어요, 언니.
이게 특이하네.
그게 통새우다.
닭이 특이하네.
먹어봐라. 한 개는.
맛있겠다.
새끼야.
하나만 먹어봐.
이건 떡갈비.
오, 대박. 대박.
새끼야, 이거 먹어봐.
오, 오, 오.
이걸 먹어야지.
자, 자, 자.
통새우, 새우 이거 먹어봐.
초이스해라.
그거는 떡갈비.
역시 애들이 이런 걸 좋아하네.
이거는 새우.
이게 비싼 거다, 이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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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먹어라.
언니 먹어봐. 나는 못 먹어, 언니. 이거 먹어.
왜?
이 마요 소스. 비닐 어땠어?
금방 어떻게 됐노? 이거를.
돌려, 돌려. 이렇게, 이렇게. 돌려. 밑에. 내가 줄게, 언니. 나도 이거.
내가 이걸 들고 있어가지고. 대박. 아, 방법이 좋은데, 이거. 오케이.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아, 맛있다. 이건 진짜 맛있다. 한국에 와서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진짜. 제일 맛있습니다, 이거.
식빵이 쌀식빵, 쌀식빵.
만족 100배.
아, 요거트는 왠지 정이 안 가.
그것도 비슷한 거야?
비슷한 거야. 나도 그거 안 먹어봤어. 왠지 안 먹고 싶더라, 그게.
아, 이거 진짜 강력 추천이다. 진짜 맛있다.
이거래, 이거. 셋째, 이거 먹고 이거 먹어봐.
나 새우인데, 지금 새우.
새우. 제일 비싼 거야.
맛있다. 얼만데? 하나.
6,500원.
6,500원. 좀 비싸긴 비싸네. <laughs>
맛을 봐라.
오히려 팥빙수는 몇 개 안 시키고 커피하고
감사합니다.
뭐 토스트하고 이래 먹습니다. 우리는. <laughs> 우리 스타일대로.